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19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함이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9장 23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19장의 핵심 주제는 생명입니다. 생명은 사람이 스스로 가질 수 없고 창조자가 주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는 악행이고 이 죄악으로 아담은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합니다. 생명에 이른다는 것은 생명을 위협하는 굶주림이나 재앙을 당하지 않고 살 길을 얻는 것이고 궁극에는 영원한 나라에 이르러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태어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떨어져 죄악 중에 출생합니다. 사람의 출발은 누구나 어리석음입니다. 아이의 어리석음을 깨우칠 책임은 부모에게 있으며 부모는 아이에게 어리석음을 벗겨내고 지혜를 가지게 해줄 희망으로 아이를 징계합니다. 부모가 아이를 징계하다 보면 자기 성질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부모는 징계의 목적이 아이에게 생명을 얻게 해주는 것임을 기억하고 아이를 죽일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에게는 징계라도 해서 어리석음을 벗겨주지만 남을 대할 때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책망이 통하지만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사람이 다루지 못합니다. 자기 성질을 통제하지 못하는 자는 벌을 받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다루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사람이 벌 받을 때 내가 도와주면 내가 하나님과 맞서는 것이고 그 결과 그가 벌을 다 받지 않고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서 그를 다시 도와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벌을 받으면 회개하고 돌아오든지 그 벌로 죽음에 이르든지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라고 말해주는 것뿐입니다.
벌받는 자는 처음에는 스스로 헤어나오려고 애쓰며 자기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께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알 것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사람은 완고하여 지혜의 권고를 듣지 않고 자기 성질로 주변 사람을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회개하고 하나님께 굴복하면 언약의 사랑을 깨닫고 인자함을 소유하여 남에게 사모함을 받습니다. 어리석음을 벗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의 처음 형편은 가난함이지만 예전에 거짓말하고 부를 추구하며 살던 때보다 낫습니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된 사람은 영원한 생명으로 향할 뿐 아니라 땅에서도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세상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자들이 얼마나 생명에서 떠나 있고 벌을 받을 만한지 보입니다. 그들 가운데 한 부류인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합니다. 이들은 해야 할 일은 알면서 그 일 하기를 괴로워합니다. 그러하니 가난과 궁핍이 이들에게 찾아옵니다. 거만한 자는 남을 우습게 보며 동시에 자기를 자랑합니다. 거만한 자에게 준비된 것은 매입니다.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반드시 징계하시며 그가 징계받는 것을 다른 어리석은 자들로 보게 하시어 지혜를 얻게 하십니다. 그러나 명철한 자는 말로 견책하여도 지식을 얻기에 고통스러운 징계를 하지 않으십니다. 거만한 자의 분수를 넘어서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식이 있습니다. 이들은 부모에게 부끄러움을 끼칠 뿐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능욕을 부르는 자식입니다. 이런 자들이 얼마나 될지 싶지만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부모를 우습게 여기는 것은 대수가 아닙니다. 이런 자는 사람들로부터 욕을 듣는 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그의 행위를 사망으로 갚으십니다. 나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을 내 생명을 보존하는 길로 삼습니까? 부모가 어리석은 아들을 징계하여 생명으로 인도할 때 아들에게 반드시 경고할 말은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세상 교육을 받기에 진리와 부딪히는 세상 가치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진리를 알려주고 진리와 세상 교훈이 무엇이 다른지 분별하게 해주어서 다른 교훈에 귀를 기울이지 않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진리를 거스르는 교훈들은 정의를 업신여기는 망령된 증인들이 오랜 세월 전한 말이고 죄악을 삼키는 악인의 입이 가르쳐온 것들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위해서는 채찍이 예비되어 있어 생명의 기회가 주어지지만 거만한 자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예비되어 있어 생명으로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주님, 주를 두려워함이 제 인생을 지키는 길입니다. 제 인생을 만족하게 살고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주를 두려워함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를 말씀으로 견책하시어 주를 경외함을 늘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